자, 이번 영상에선 이 보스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얻은 이제 타임 크래쉬, 저번에 그 설계도 얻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설계도로 타임 크래쉬를 만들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엄청 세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음, 아니야, 오늘은 타임 크래쉬를 쓸 때여가지고 저런 거는 안 써도 돼. 이게 일회용이긴 해도 그래도 아무튼 가보자. 대체 무슨 능력이길래 좋다고 하는지. 에? 어? 조명이, 오! 오! 이! 강철 손톱 캐롤라인? 아, 짱! 핫 찾아, 핫. 오케이. 우와, 야! 딜 엄청 센데? 아니, 오, 야, 이 딜, 이게, 랄랄랄랄랄랄라. 오, 오, 딜, 오, 딜 엄청 센데? 오! 아, 잠깐만. 아, 야. 어! 아. 아니, 타임 크래쉬 뭔데? 생각 이상으로 좋은데? 타임 어택 할 때 좋겠다. 아! 아! 야! 좀 맞춰라. 오. 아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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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하하하. 어. 오오오오. 오케이. 이거나 먹어라. 음. 아, 피해버리고. 뱉어. 뱉어. 하나 더. 팍! 짝! 으악. 으악. 아. 어. 좋아. 공중에 뜨지 않고 쓰러뜨리기. 뭐야? 오, 드릴 설계도. 오, 나이스. 좋아.
가볼까? 일 분 삼십 초 이내로 쓰러뜨리. 오! 뗀테텐, 떼레테테텐테텐, 떼테테테텐테텐, 떼테테테텐. 오, 야, 미션 많이 깼어. 그래도. 레인저로 쓰러뜨리기? 아, 저거는. 그래, 변경해보자. 어. 야, 아, 근데 타임 크래쉬 때문에 너무 일찍 끝났는데? 오케이. 다섯 마리. 저기 나왔고. 오케이, 삐용. 좋아, 웨이들디 마을. 띵, 띵. 오! 오! 이야, 저거 생겼다. 저, 그 뭐야, 경기장. 웨이들디 마을이 더욱 거대해졌습니다. 오! 뽑기! 오케이, 뽑기 좋아. 이거 뭐야? 음, 아, 콜로세움, 나이스. 응! 오! 아이, 깜짝이야. 메타나이트다. 어? 야, 메타나이트, 오! 오케이. 좋았어. 야, 더 많아졌어. 철거기지 허예의 꿈 후반부에 숨겨져 있어요. 음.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야, 새로운 곳 열렸다. 좋아. 그래, 뽑기가 이제 좀 더 좋아졌구만. 오, 여긴 뭐야? 오, 뭔데? 화이티 호론, 호론즈. 어. 오케이. 가보자. 북, 북쪽 화이트. 오케이. 아, 북쪽 화이트 길. 어. 오케이. 가자. 이야, 여기 뭐, 야, 경치 보소. 오, 야, 경치 미쳤다. 뒤로 못 가네? 아, 저, 저 경치, 경치 좋았는데. 야, 경치 왜 이렇게 좋냐?
오, 저건 뭐야? 넌 뭐니? 아이스구나. 근데 아이스는 진화 능력 없나? 아, 있잖아. 그 프로스티 아이스. 그 여기서 왔나 본데? 그거는 설계도를. 오오오. 이 녀석들이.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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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가자. 오오오. 아! 괜찮아. 너 먹으면 돼. 오케이. 오, 여기. 폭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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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좋았어. 어, 이제, 이제, 이제 그럼 저기서 중복 안 나오겠다. 어, 너무 좋은데, 이거는? 이 녀석이 어디서, 헛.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쪽은 뭐냐? 아, 야, 야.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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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뭐가 있나 본데? 잠깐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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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니야. 저 옆쪽에 뭐가 있나 봐요. 어어어어어어, 어, 아, 이거 구멍 누가 파놨어, 이거. 아! 폭탄, 폭탄, 폭탄. 오케이. 아, 그렇네. 이 녀석이. 오케이. 오! 아, 이건 초록색으로 나오는 거구나. 아, 어, 어, 죽겠다. 죽겠다. 어, 어, 죽겠다. 어, 어, 어. 체력. 이걸로 회복해.
어우, 어우, 죽을 뻔. 아, 뭐야, 밤이네. 아, 밤 버려. 밤 필요 없어. 오케이, 가자! 오, 야, 근데 경치 죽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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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치 안 나오냐? 팍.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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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녀석이 어디서, 아, 이게 찌부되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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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오뚜기 파워. 에헷. 난 노블레인저지롱. 저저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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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저저. 어어. 야, 야, 너 자꾸 쏠래? 어? 아, 아, 이쪽 뭐야? 이쪽 왜 길 없어? 오케이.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이게, 좋아. 야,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아픈데? 이 와일드 모드가 이렇게 어려운가? 아니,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데? 안 하다가 하니까. 음, 먹어. 하타다다다다다다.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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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아, 오케이. 어우, 어우, 더럽게 힘들어, 이씨, 이거. 아, 가자. 야, 내가 널 구하러 왔어. 두 번째, 오케이. 어, 저 아래 뭐 공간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죽을 것 같아, 하지마. 다시 와야 돼. 좀 신중하자. 어? 아, 아! 아, 야, 죽겠다. 잠깐만. 아, 야, 체력 없냐? 어이, 뼈다귀, 뼈다귀. 오케이, 먹긴 먹었다. 뭐, 뭘, 뭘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먹었어. 아우, 이 레인저 진짜 답답하네. 오케이. 일단 구했고. 오야, 이번엔 많이 구한다. 근데 미션을 못 깨고 있어. 또 뭐 없냐? 길 있는데? 아, 왜 못 올라가니, 커비야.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Good. Good, good, good. 가자자자자. 어? 계단이다. 어우, 먹으면, 어이, 머금기 왜 안 나오나 했네. 아니, 왜 안 가냐고. 아니다. 아, 레인저 버려, 레인저 버려. 아이스 할 거야. 아이스 할 거야. 오케이. 부셔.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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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얻었어. 근데 뭐 없어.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 체력, 체력. 오. 아, 이 강아지가. 뭐야. 여기까지 끌고 와야 돼? 아이, 몰라. 가, 그냥. 가자. 어우, 지친다. 아, 와일드 모드. 괜히 했어. 이건 왜 이렇게 됐냐? 아니, 야, 뭐 어쩌라고 이래, 이렇게 해서.
아! 아! 아, 내 백 원! 아! 아, 이 망할 와이드, 이거. 아, 아, 진짜. 아, 아, 내 백 원. 내 백 원. 나 백 원밖에 생각 안 나. 오케이. 아, 됐다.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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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아, 그래도 돈 주긴 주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얻었다. 얻었어. 오케이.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